안녕하세요, 파이혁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얼마 전 파이데이로 인해서 대규모 케이와이씨 인증을 진행함으로써 많은 분들이 인증에 성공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파이 정보 공유방에서도 인증됐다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 걸로 봐서 뭐 그렇다고는 생각은 하지만, 반대로 아직도 인증받지 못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검증 알고리즘이 변경됨으로써 인증 가능한 유저 수를 좀 늘렸을 뿐이고 모두가 인증되는 그런 시스템은 아닌 거였고요. 그래서 뭐 되시는 분은 되고 안 되시는 분들은 안 되고 뭐 이런 상황이 나오고 있는 건데, 사실 케이와이씨 인증은 뭐 빠르면 좋겠지만 사실 뭐 인증 안 된다고 해서 조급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언젠가는 모두가 인증이 될 것이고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이기 때문에 천천히 해도 좋겠다는 생각을 해 보시고요. 케이와이씨 인증 소리만 나오면 상당히들 민감들 하시죠. 여러 가지 이유로 안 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저희 파이코인 정보 공유하는 단톡방에 뭐 채굴 오래되시고 상당히 지식이 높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입장하시고 질문하시면서 안 되는 이유들에 대해서 질문하시면 뭐 답변해 주실 테니까 상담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되고요. 사실 파이코인에게 중요한 점은 케이와이씨 인증도 문제지만 장차 미래를 생각해 본다면 오픈 mainnet 출시가 빠르게 진행되는가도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파이를 인정하고 사용하게끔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파이코인 유저 수를 한번 생각해 보면 파이 네트워크를 넘어설 수 있는 코인은 지금 현재로서는 없어 보이고요. 이것이 파이코인의 가장 큰 장점이죠. 공식적인 발표만 사천오백만 명 유저 수를 자랑하니 말 다했죠. 어플 다운 횟수만 오천만 횟수가 넘어섰고 상당히 시간이 흘렀음을 판단해 볼 때 실제 모바일에 설치해 본 사람들의 숫자는 그보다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네이버 검색량을 제가 조사해 봤는데 메이저 코인인 도지코인보다 두 배 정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대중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파이코인의 유저의 수를 강조하는 이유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사용자가 많아질 거고 수요가 증가하면서 파이의 가치는 상승하게 될 거라는 거죠. 모든 게 다 그렇죠. 아무리 좋은 기술력과 아이템인들 사용하려는 사람들이 없다면 그냥 버려지게 됩니다. 파이 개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점은 뭐라고 생각할까요? 내가 개발한 파이 기반 앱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용함으로써 돈이 될 수 있을까? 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뭐 돈도 안 되는데 시간 들여서 앱을 개발하려고 할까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 파이는 앞으로 상당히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모두가 지금 파이를 채굴하는 이유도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돈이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파이코인은 이제 생태계를 늘려가면 물론이고 폐쇄형에서 오픈형 mainnet으로 바뀌는 날이 온다면 시총 십 위권의 메이저 코인으로 안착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빠르면 올해 안에 가능할 수도 있겠죠. 늦어도 몇 년 안에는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저희는 조금 더 많은 파이코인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공부하시면 나중을 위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파이 정보방 단톡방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파이 관련해서 호재 정보들 서로 공유하는 단톡방이고요. 채굴하신 지 상당히 오래되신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궁금하시고 모르시는 부분들 있으시면 한 번쯤 물어보시고 또 아시는 부분 있으시면 정보 공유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떡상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상황 너무나도 좋죠. 미국 은행 시스템들 줄줄이 파산으로 신뢰가 무너지면서 안전자산을 비트코인으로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계속 수직 상승 중입니다. 저희는 이런 상승장일수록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코인 단톡방에 트레이더 분께서 다 무료로 떡상 가는 코인들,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야 되는지 트레이딩에 대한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입장 가능하시고요. 이게 사기 아니냐 뭐 이러신 분들 계시는데 돈 받고 리딩해주는 그런 방 절대 아니고요. 평생 저희와 함께 같이 트레이딩 하시면서 수익 보실 분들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입장하시고 구독자분들 수익 얼마나 나고 있는지 보시면 곧 나도 해야겠다는 생각 드실 겁니다. 뭐 트레이딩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대화만 하시고 정보 받아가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트레이딩 방에서 수익 보시는 걸 보시면 나도 투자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 드실 거고요. 앞으로 투자하실 때 평생 도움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손해보실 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앞으로 올 불장에 대비해 수익 보실 분들은 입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중국에서 오프라인 가맹점 십만 개 모두 물물교환 지원한다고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트위터에 공유한 일 분 삼십 초의 영상에는 한문이 적힌 현수막을 들고 있는 모습과 현수막에 삼백십 달러의 표시가 되어 있는 것으로 봐서 파이 한 개당 하나로 사십만 원 정도로 살 수 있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또 중국에서는 파이코인으로 주택을 구입했다는 기사도 나왔었죠. 열두 평 되는 주택을 오천 파이로 구입했다는 내용인데, 이런 내용이 나올 때마다 채굴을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더욱 듭니다.
파이코인을 보유한 사람들이 쇼핑을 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드는 이들이 계속해서 늘고 있고 심지어 길거리에서 생태계를 구축하는 이들도 생기고 있습니다. 합법적인 결제 수단으로 이용하는 상점들도 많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파이코인 생태계는 계속적으로 늘고 있으니 저희는 꾸준히 채굴하는 걸 잊지 말고 한 개라도 더 모아서 나중에 비트코인을 능가하는 날이 올 수도 있잖아요. 저희 단톡방 입장도 하시고 같이 정보 공유하시면서 도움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상 파이 혁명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알찬 꿀팁 정보를 공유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